대한민국 해군이 새롭게 선보인 항공모함, 바로 ROKS 한강급 항공모함은 그 이름만큼이나 상징성이 크고 미래적인 함정을 대표하는 모델이라고 할 수 있다. 이 항공모함은 단순히 거대한 해상 플랫폼에 불과하지 않고 첨단 기술과 전략적 운용 능력이 집약된 결과물이다. 외형부터 살펴보면 전통적인 항공모함의 위압적인 크기와 동시에 세련되고 각진 현대적 디자인을 적용하여 함체가 바다 위에서 마치 떠다니는 도시처럼 보인다. 길이와 폭 모두 기존 경항공모함보다 확연히 커졌으며 비행 갑판은 최신 전투기들이 이착륙할 수 있도록 강화된 내열 소재와 최신형 엘리베이터 시스템을 갖추고 있다. 비행 갑판 양쪽에는 효율적인 이동 동선을 확보하기 위한 넓은 주기 구역이 마련되어 있어 함재기 운영 효율성이 크게 높아졌다. 내부로 들어가면 마치 현대식 군사기지와 첨단 스마트시티가 결합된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다. 승조원 생활구역은 이전 세대 함정과 달리 훨씬 더 쾌적하고 인체공학적인 설계가 적용되어 장기적인 항해 중에도 병사들이 편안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배려되어 있다. 침실은 기존의 육 인 물결표 십이 인실 대신 사 인실 또는 이 인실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 공간에는 개인 사물함과 전자기기 충전시설이 마련되어 있다. 식당은 최신 자동화 시스템을 통해 빠르고 효율적인 급식이 가능하며 함정 내부 곳곳에는 의료시설, 체력 단련실, 휴게 공간이 잘 마련되어 있어 장기간 작전에서도 전투력을 유지할 수 있다. 작전 지휘 구역은 디지털 전술 상황판과 인공지능 기반 전투 지휘 체계를 중심으로 운영된다. 함교 내부는 불필요한 아날로그 장비들을 최소화하고 대형 터치스크린과 음성인식 시스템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지휘관이 실시간으로 모든 데이터를 통합적으로 확인할 수 있도록 했다. 전자전 시스템은 최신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와 장거리 대공 탐지 장비로 무장되어 있으며 해상과 공중, 잠수함 위협까지 동시에 탐지하고 추적할 수 있다. 또한 인공지능 기반의 위협 분석 시스템이 자동으로 우선순위를 정리해주어 지휘관의 빠른 결정을 돕는다. ROKS 한강급 항공모함의 핵심은 바로 함재기 운용 능력이다. 이 항공모함은 에프 삼십오비와 같은 단거리 이착륙 전투기를 중심으로 다양한 해상작전용 헬리콥터와 무인항공기까지 동시에 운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다. 무인기 전용 이착륙 구역이 별도로 마련되어 있으며 함재 무인기의 자동 착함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어 승조원 위험 부담을 크게 줄였다. 이를 통해 한국 해군은 단순히 함재기 운용을 넘어 정찰, 전자전, 대잠전까지 다기능 작전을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되었다. 성능 면에서도 세계 최첨단 항공모함들과 비교해 뒤처지지 않는다. 추진 시스템은 최신 가스터빈 엔진과 전기 추진 시스템을 병합한 하이브리드 방식으로 속도와 기동성을 동시에 확보했다. 최대 속력은 시속 오십오 킬로미터에 달하며 항속거리는 무려 일만 해리를 넘는다. 이는 한국이 해외 파병이나 원양 작전을 수행하는 데 있어서도 충분한 작전 반경을 제공한다는 의미다. 또한 함체는 스텔스 설계를 부분적으로 도입하여 레이더 반사 단면적을 최소화하는 동시에 전자전 교란 장비를 탑재해 생존성을 극대화했다. 방어 시스템 또한 인상적이다. 근접 방어 무기 체계는 최신형 씨아이더블유에스와 레이저 무기를 결합해 드론, 미사일, 소형 고속정 등의 위협을 효과적으로 무력화할 수 있다.
장거리 방어는 한국형 미사일 방어체계와 에스엠 투, 에스엠 식스급 함대공 미사일을 통해 이루어지며 중거리 구역은 램 미사일과 이에스에스엠이 담당한다. 즉, 단층 방어가 아닌 다층 방어 체계를 구축하여 사실상 완벽에 가까운 방어망을 형성하고 있다. 이 항공모함의 가격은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끄는 부분이기도 하다. 정확한 단가는 군사 기밀이지만 추정치에 따르면 함정 자체 건조 비용은 약 삼조 원에서 오조 원 사이로 알려져 있다. 여기에 함재기와 무인기, 지원 장비, 운영 인력 훈련 비용까지 포함하면 총 십조 원 이상이 투입될 것으로 예상된다. 그러나 단순히 가격만으로 평가하기 어려운 것이 이 함정은 단순한 무기체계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해양 전략과 국제적 위상을 상징하는 핵심 자산이기 때문이다. ROKS 한강급 항공모함은 단순히 군사 장비의 발전을 넘어 대한민국 해군의 미래 비전을 보여주는 상징이다. 외형적으로는 위엄과 현대적 감각을 동시에 갖추고 있으며 내부는 첨단 기술과 인간 중심적 설계가 조화를 이루고 있다. 성능 면에서는 세계 최정상급이며 전략적으로도 한반도를 넘어 세계 해양 안보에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할 것이다. 결국 이 항공모함은 단순한 군사 장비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자주 국방 의지와 기술력, 그리고 국제적 영향력을 담아낸 하나의 거대한 상징물이라고 할 수 있다.